이 식이 왜 나오는지까지 내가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뭐라 그랬냐면은 해가 x는 a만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집합 b에서. 그러려면은 그 부등식이 만족하는 해가 a여야만 해. 오케이? A여야만 해. A여야만 하려면 결국은 그 부등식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결국은 A가 하나만 나와야 되잖아. X, A로 하나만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완전 제곱식이어야만 한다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지금 부등식이었잖아. 지금 이런 식이었잖아. 그러면은 뭐부터 뭐까지 이래버리면은 지금 A 말고 다른 애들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고, 얘는 결국은 전개하면 얘잖아. 맞아? 그럼 이제 뭐야? 아, 두 식이 같은 거니까 어때야 돼? 계수 비교를 하자라는 거지. X, X 앞에 있는 계수가 같아야 되는 거지. 그래야 두 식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B는 마이너스 2여야 된다는 소리고, B 플러스 3이에요. 당연히 여기 상수항 이쪽에 있는 A 제곱이어야만 한다 이거야. 그러면 모르는 문자 두 개, 식 두 개, 우리는 A, B를 구할 수 있다 이거지. 되겠니?